어, 도로는 긁지 않고요. 집을 좀 부신 적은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있는 울타리, 그거를 예전에 좀 좁았었는데 저 때문에 좀 넓히게 됐죠. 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취직 활동 하던 중에 이제 저랑 전공도 맞고 해서 한번 입사 지원서를 넣었는데 합격이 돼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보라고 사장님께서 그러셨는데 제가 그냥 자신 있게 영어 섞어서 했습니다. 원래 안 봐요? 그래요? 저는 십칠 년도에 입사했습니다. 만으로는 삼 년 넘었고요. 그 연구원이라고 하면은 하얀 가운 입고 뭐 연구하는 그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좀 완전히 다른, 좀 생소했죠? 네, 따로 지급되진 않습니다. 아, 여기서는 여기 에이치케이 옷을 줍니다. 보여드릴까요? 여기 에이치케이 옷을 줍니다. 눈이 올 때는 조금 위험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길이 아무래도 조금 시골길이다 보니까. 그래도 요즘에는 낚시를 취미로 가져가지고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뭐라 안 하던데요. 없죠? 없으니까 뭐라 못하는 거죠. 별걸 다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옷 좀 잘 입고 다녀라. 좀 꾸미고 다니라고. 저는 또 이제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원래 평소 하던 대로 나왔습니다.
장점이요. 헬스장도 있고요. 탁구장도 있고, 좀 풋살장도 있고, 뭐 되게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탁구장은 종종 이용하곤 합니다. 네, 뭐 제가
체온이 정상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한 주간 어떤 일이 있었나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절단 테스트하러 트레이닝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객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장비 운영 교육을 받거나 시연을 하거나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 뭐 무겁죠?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자재 가지러 갑니다. 가벼운 거는 이렇게 가고요. 무거운 거 옮길 때는 지게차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타세요. 대신 생명은 보장 못합니다. 여기 안에 이제 절단을 하다 보면은 연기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거를 이제 흡수해주는 기계를 낀 겁니다. 테스트 해볼 게 있어가지고 레이저로 절단 한번 해보려고요. 절단 면이라든지 뭐 밑에 이제 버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에 대해 그런 거를 좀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레이저의 파장대가 인체에 해롭기 때문에 그걸 좀 걸러주기 위해서 해놓은 창입니다. 어, 연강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밀리미터까지, 그다음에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밀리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 절단됩니다. 이제 윗면하고 아랫면의 길이 차이가 좀 존재를 해요. 근데 그게 얼마나 차이 나는지 좀 재보고 있습니다. 코너라든지 그 원이 홀이라든지 그런 거를 최대한 좀 타이트하게 잡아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될 때까지 하는 편이죠. 포기를 하더라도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포기를 해야 되니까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는 거는 에스에스 사백이랑 스테인레스, 알루미늄, 구리, 황동 뭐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데, 장비를 구매하실 때 뭐 특별히 잘라야 되는 자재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영업을 통해서 요청을 하시면 미리 이제 절단해서 디비까지 저장을 해드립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이버 레이저다 보니까 파장대가 안 맞아서 이제 비금속류는 절단을 못 하고요. 금속류만 절단이 가능합니다. 씨오투 레이저라고 하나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비금속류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 뭐 나무라든지 폴리카보네이트 같은 그런 비금속류도 절단이 가능합니다. 사무실로 갑니다. 좀 쉬었다가 밥 먹고 오후에 마저 하려고요. 아저씨 어디 도망가요? <laughs> 정리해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해야 돼서요. 조도라고 해가지고 아이에스오 규정에 이제 조도를 맞추는데요. 이게 하도 많이 해보니까 이 정도면 통과하겠다라는 걸 눈에 익어가지고요. 조도 측정도 해보고요. 나쁜 샘플은 뭐 이런 게 절단이 실패한 경우요. 뭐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괜찮은 샘플입니다. 이거는 이제 보고할 자료에 첨부할 겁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어... 고기요?
점심시간이라서 다 이제 불 끄고 쉬고 있는 겁니다. 핸드폰 하고 누워서 쉽니다. 제 새끼 하고. 어.
Surprise!
자를 때 이제 밑에 칩 박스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게 비워줘야 됩니다. 테스트를 많이 한다고 하면은 하루에 한 번씩은 비우고요. 그렇게 많이 안 한다 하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비웁니다. 원래 잘 안 하는데 저보다 잘하는 애가 지금 출장 중에 있어서 가지고요. 제가 하게 됐습니다. 처음 모른 거는 한 삼 년 전부터 처음 몰랐어요. 뭐 이것도 뭐 다 연구의 일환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저요? 저 연구원이요. 풍경 하나는 좋, 좋네요. 아, 뭐냐? 어? 영상 찍고 있습니다. 밀착 취재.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 여기는 십오 년도에 지어진 걸로. 절단면 샘플 조도 측정하러 갑니다. 어, 네, 따로 측정실이 있습니다. 어, 조도는 절단면이 어느 정도 울퉁불퉁한지 절단면의 품질을 나타내는 하나의 기준입니다.
테스트하고 나서는 조금 측정하는 편입니다. 측정하는 데는 한 하나 측정하는데 한 이 분 정도? 많을 땐 많고요. 없을 땐 또 없고요. 그 때에 따라 틀려가지고 되게 많다 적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주에 몇 회 이렇게 가진 않아요. 네, 그 정도로 많진 않습니다. 달에 많으면 뭐 삼 회 뭐 이렇게 가죠. 어, 오래 갔던 적이라고 하면은 삼 주 정도 대만으로 출장을 간 적이 있어요. 대만 말고 뭐 미국도 갔다 왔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빠른 퇴근이 저의 특징입니다. 회사에 좀 좋은 점이랄 게 야근이 많이 없습니다. 집에 빨리 가야 돼요. 오래 있다가 또 집에 가는 길에 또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는 길에 잡혀본 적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어, 네, 오늘 일은 다 끝내가지고 빨리 퇴근했습니다. 퇴근 시간에는 거기 아이씨 부분에서는 좀 막히는데 우회로가 있어가지고 비슷하게 도착합니다. 네, 뭐 가깝기도 하고 자주 다니던 길이라 가지고 뭐 퇴근할 때는 항상 좋죠. 왔던 길로 가면은 좀 길이 많이 막혀가지고요. 돌아가는 우회로. 네, 뭐 거의 그렇죠. 뭐 집이 가까운데 회사에서 먹고 갈 필요가 없어서요. 여기 아침에 말씀드렸던 대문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나무로 돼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버지 차 몰다가 아, 우선은 막 새로운 경험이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